콧날을 손 댔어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아, 그런 것까지 어떻게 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현민플레이의 오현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관상을 봐볼까 해요. 유튜브도 새로 시작을 했고 언뜻 보기에는 어려 보이는 되게 무난무난한 약간 귀여운 <laughs> 느낌의 얼굴상인데 그 관상 보시는 분들은 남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관상을 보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코를 보면서 어, 코가 너무 낮아, 높아 이런 게 예쁘다 안 예쁘다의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런 걸 가지고 복이 많다, 뭐 돈을 잘 벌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시니까 저의 관상을 한번 봐보면서 관상학적으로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유튜브가 성공할 수 있을지, 말년운이 어떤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다 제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네, 이런 거 처음 봐.
월급 받으면서 평탄하게 직장생활 하기는 어려워.
네.
이런 얼굴은.
아, 저요?
아버지가 의사야, 나도 의사, 이런 식으로 가업을 물려받거나 얼굴 자체가 도화기가 진짜 많아.
도화기가 뭐예요?
인기야, 인기. 쉽게 말하면은 연예인, 연예인.
아, 네.
쉽게 말하면 현빈이나 장동건 이런 애들처럼 도화기가 얼굴에가 진짜 많아. 그쪽으로 가든가.
음, 잘 될 관상인가요?
그렇지. 근데 지금 보니까 연출하고 다니는 게 빵점이야.
뭐?
아, 기본적으로 눈썹은 보여야 돼. 그 사람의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들은 가장 중요한 게 눈썹이야, 눈썹.
네.
근데 눈썹이 너무 예쁜데 백 점인데 그걸 감추고 다니니까 눈 밑에 있는 그런 와잠도, 눈 애교살, 흔히 말해서 애교살, 이것도 지금 본인이 인기 많은 거예요.
와잠은 또 뭐죠? 네네네네. 네.
콧날을 손 댔어요?
아니요?
안 댔어요?
네네.
손을 댄 것처럼 콧날이 괜찮단 말이에요. 근데 왜 내가 이렇게 말하냐면 이 부분에가 약간 휘어졌거든요. 이렇게 내려오면서요.
네.
조금 교정할 수 있으면 해도 해도 상관없을 거예요. 코는 내 자신이니까 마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때예요.
네. 코의 나이가요?
어, 금방 내가 건든 데가 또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 코에 있는 이 금과 본 창고는 지금 되게 좋거든요.
아, 본창고가 좋다고요?
어, 창고가 좀 자제해야 될 게 뭐냐면 이 턱 모양이 지금 주걱턱 모양이어서 아주 좋아요.
네. 네.
근데 길게 보일까봐 손댈 수가 있거든요. 절대 손대시면 안 돼.
음, 건드리지 않아도 완벽하다.
나중에 이 부분이 이 턱, 턱 양쪽에 이, 이 부분이 완벽하지만은 보완해야 될 것이, 좋은 것은 드러내야 돼.
네. 왜 대답 안 해주시죠? <laughs> 왜 대답 안 해주시죠?
안 좋은 것은 감추는 거지. 이마가 너무 넓고 위로 까졌기 때문에 그거는 감춰야 돼.
네. <laughs>
이거는 웨이브, 웨이브.
머리예요, 머리.
어, 지금은 직모잖아요. 근데 앞에 머리를 이렇게 단정하게 하시면 이마가 조금 보이고 눈썹이 보이죠.
항상 파마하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 네네네.
그럼 되게 좋죠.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관상 포인트는 눈이에요.
눈이요? 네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이 다 들어있는 게 눈이에요.
제 눈은 어떻죠?
쌍꺼풀 아닌 게 정말 좋은 거예요. 이거는 눈이 큰 사람이 쌍꺼풀이면 눈이 튀어나오게 보여요.
아, 약간 돌출형으로?
아, 예, 약간 그 황소눈처럼 그렇게 큰 눈이 쌍꺼풀이 아니기가 쉽지 않아요.
네.
관상에서는 쌍꺼풀 눈을 좋게 보지는 않아요.
그 쌍꺼풀 있으신데.
그러니까 이뻐는 보이는데.
아, <laughs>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일장일단이 있는 거지. 만약에 너가 흰자가 약간 붉은색 같이 이렇게 막 핏발이 있잖아요.
있어?
흰자가.
있어?
핏발이 있잖아요. 피곤해서 잠을 못 잤거나 이러면은 일시적인 거야, 이거는.
맞습니다. 일시적입니다.
홍채 안에 있는 이 검은 흑점이 작든 아니면 이 전체가 까맣든 이러면 돈이 무지막지하게 생긴다.
네. 아.
아, 본인 같은 경우에도 안에 있는 검은 자가 크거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가 돈이 많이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지.
아. 아, 아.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근데 이거는 바뀌어요.
네. 아.
변해요.
아, 변합니까?
변합니다. 돈이 많이 생기거나 주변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많이 생기면 요 안에 있는 검은 자가 작아져 이렇게.
그 근데 원래 홍채 크기는 그 빛의 정도에 따라서 바뀌는 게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그거는 이제 영화관 간다거나 그럴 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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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 거고.
아, 네네네네.
친구를 사귀거나 주변 사람이 있을 때 눈을 한번 봐보세요. 눈동자가 까맣거나 안에 있는 흑점이 작거나 그러면 돈이 많다.
본인은 작은 편이신가요?
나는 언젠가부터 작아지기 시작했어. 언젠가부터. 눈썹 모양이 아주 예뻐서 인기가 아주 좋은데 본인이 조금 자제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자친구도 없으면 금방 생겨요.
그런, 그런 것까지 어떻게 하세요?
한 이 주 안에 생겨.
오! 그렇게까지?
어, 아주 어떤 사람은 더 빨리 생, 빨리 생길 수도 있어요.
갑자기요? 아, 진짜로요?
네, 운이 빨리 온 사람은 되게 빨리 오거든요.
근데 가위 있으면 앞머리 좀 자를까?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총평.
음.
딱.
일단 돈도 있고 사람한테 인기도 좋으나 지금 당장 잘 풀리려면 지금 운이 들어오는 길목을 본인이 막고 있어요.
네. 네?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럼 몇 점이나 드릴까요?
어, 지금 뭐 이렇게 놓고 보면 한 팔십 점 정도?
팔십 점.
음, 팔십 점 정도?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제가 오늘 관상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봐봤는데요. 사실 신기했어요. 저를 딱 보자마자부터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예술, 공연 이쪽 계열로 나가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언급하시는 것부터 저는 굉장히 사실 소름이 돋았거든요. 그리고 관상에서 말씀한 대로 앞으로는 눈썹을 조금 드러내고 다녀볼까 해요. <laughs> 완전 소름 돋았어요, 저. 네, 지금까지 오현민 플레이의 오현민이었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안녕, 바이.